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박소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 퀸스로드 주변 상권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서대구 산업단지의 굴뚝 경기가 상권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대구 서구 퀸스로드 주변 상권 전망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섬유 산업 경기가 좋아지면서 섬유업체가 많은 서대구 산업단지의 분위기가 살아나 상권 회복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달 15일 시행된 한미 FTA의 수혜주가 섬유업인데다 중동 정세 안정화, 서대구 산단 현대화 사업계획까지 맞물려 있어 중리동 일대가 살아나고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와 함께 대대적인 뉴타운 재개발의 핵심 지역으로 중리 롯데캐슬 1968가구, 평리 푸르지오 1819가구 등 개발이 완료돼 신흥 주거선호단지로 탈바꿈하고 있는 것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 대구시와 서구청이 문화관광부 지원을 받아 중국 관광객 유치 코스에 퀸스로드를 경유하도록 해 퀸스로드 상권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생각외로 소문에는 서대구 공단 쪽에 뭐 장사가 안 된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지금 또 막상 와서 장사를 해보니까 사람들 자체도 지금 좀 수요도 많고 또 공장이 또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
퀸스로드 서영환 위원장은 중국 관광객 유치 등으로 최근 빈가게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퀸스로드 경기가 되살아나고 있다며 많은 사람들이 찾는 쇼핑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매일신문사와 성주군체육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제7회 성주참외 전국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매일신문사와 성주군체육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제7회 성주참외 전국 마라톤 대회가 4월 29일 성주 성박숲에서 열립니다. 대회는 하프코스 10km, 5km 코스 3개 부문으로 나뉘어 열리며 하프코스는 성박숲을 출발해 성주군청과 읍내시가지를 거쳐 문화예술회관과 월악면사무소를 지나 칠곡군 경계지점을 반환점으로 해 달리게 됩니다. 행사 당일 성박숲에 마련된 먹거리 장터에서는 참외와 국수, 돼지고기, 음료수 등 다양한 먹거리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특히 참외 시식 행사를 통해 성주 참외의 우수성을 알리고 마라톤과 함께 성주 참외도 맛볼 수 있어 참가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가 프랑스 마르세유와 아프리카 에티오피아를 방문한 뒤 돌아왔습니다. 김 도지사는 기자회견을 갖고 경북의 글로벌 파워를 높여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가 6박 8일간의 일정으로 프랑스 마르세유와 아프리카 에티오피아를 방문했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는 선진국과 후진국을 방문해보니 경북의 글로벌 파워가 수출, 투자, 문화관광 분야의 지역 발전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또 180개국의 3만 5천 명이 참가한 마르세유 세계물포럼에서 차기 물포럼을 인수한 점을 두고 전 세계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대구 경북의 위상을 각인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포럼 기간 동안 로익 포숑 세계물위원회 회장을 비롯해 세계적인 물산업 지도자들과 만나 다각적인 협력 방안을 논의했으며 또 비올리아, 수에즈, GE 등 글로벌 물기업과 접촉해 경북 지역 투자를 적극적으로 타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지사는 에티오피아 방문과 관련해 에티오피아는 프랑스 유일의 한국전쟁 참전국으로 새마을운동 전수사업은 국가가 할 일을 경북도가 앞장서서 하고 있는 것이라며 현지 주민과 지도자들의 농청혁명 사업 확대 요청이 빗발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의원 내각제인 에티오피아의 멜레스 제나위 총리와의 면담에서 새마을운동 보급을 확산시키고 양국 간의 교류 협력을 넓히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경북의 국제화 전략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것은 도민의 성원과 지지 덕분이라며 국제사회에서 글로벌 경북의 역할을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대다수가 원자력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자신의 거주 지역 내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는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자력 에너지 안전성에 대한 대국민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46%가 보상이 있더라도 거주지역 내 원자력 발전소 건설에 반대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국민 대다수가 전력 공급원으로 원자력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막연히 불안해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내에서 방사능 유출과 같은 사고가 날 가능성이 적다는 의견이 58%, 높다는 의견이 42%였으며 한국의 원전 기술이 높다는 의견은 66.8%, 낮다는 의견은 33.2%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원전 건설이 늘어나야 한다는 의견은 30.1%, 현 상태 유지가 53.4%와 축소해야 한다는 의견이 16.5%로 가장 낮았습니다. 한편 원자력 에너지에 대해 에너지 자립이나 경제성장 같은 긍정적인 측면을 떠올리는 비율보다 핵 방사능 사고나 두려움을 연상하는 비율이 52.6%로 높았습니다. 연구원은 국민의 원자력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막연한 불안감 때문인 것으로 드러나 원전에 대한 원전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원전을 홍보할 때 안전이라는 소극적인 접근보다 에너지 자립 같은 적극적인 측면을 부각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구시립교향악단이 고전주의와 신고전주의의 만남을 주제로 한 제384회 정기연주회 클래식 앤 네오클래식을 개최합니다. 오는 30일 대구문화예술회관 80홀에서 고전주의와 신고전주의의 만남을 주제로 한 제384회 대구시립교향악단 정기연주회 클래식 앤 네오클래식이 열립니다. 이번 무대의 전반부에는 대표적인 고전주의 작곡가 모차르트의 오페라 서곡과 피아노 협주곡을 연주하고 이어 후반부에는 신고전주의 작곡가 힌데미트의 대표작과 함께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작품을 대구 초연으로 선보입니다.
모차르트의 오페라 후궁으로부터의 도주서곡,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제20번 D단조, 힌데미트의 베버의 주제에 의한 교향적 변형 등이 연주되며 마지막 무대는 림스키 코르사코프의 러시아 부활절 서곡으로 장식됩니다. 대구시향 음악감독 겸 상임지휘자 곽승은 대구 초연작을 비롯해 고전주의와 신고전주의를 대표하는 모차르트와 힌데미트의 작품을 한 무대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낮부터 다시 포근해지겠습니다. 대구 낮 최고 기온 18도까지 오르면서 따뜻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이니까요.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3월 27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